Nice. Nice 정시와이.
끝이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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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우. 오. 와, 눈 존나 정화된다. 와. 뿌니 뿌니. 아야. 시완이랑 듀오하면은 홍콩 서버까지는 쌉 가능.
안녕하세요.
아 뭐야? 야, 너 왜 삼십오 등이야 부캐가?
저 많이 했죠, 부계정.
야, 너 aim 루틴 있어?
아니요. 예전에는 그냥 팀 때문에 잘 맞을 때까지 했는데 요즘은 또 안 해요.
그럼 요새 너 뭐해 그러면?
그냥 랭크만?
랭크만 하는데 어떻게 저래?
모르겠어요.
너의 마인드가 뭐야? 알려줘.
아니 그냥 지는 거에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요.
아, 요새 지는 거에 스트레스 안 받아?
예전엔 좀 많이 받았는데.
그럼 요새는 그냥 팀원들 던지면 그냥 같이 던져? 너도?
그런 건 아니고 그냥 뭐 니 던져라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하죠. <laughs>
아, 니 던져라 내가 더 할게 약간 이런 느낌?
그죠? 그런 느낌이죠.
Backside, left back left.
좋았어. 재미있었어? 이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사 하나? 오이! 와, 역시 역시 정시와이 천점.
깜짝이야
깝이다. 아, 이거 two entry나 initiator 해야겠다. 내가 본대에서 같이 좀 콤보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겠다 이거. 아, 씨티 밀래? 아, 온다 온다. 다운. 다운 다운. 다운. 질게. Nice. 이거야 시원아, 이거거든. 야, 나 이번에 에이쇼 try 한번 해볼게 이거. 제발. Long에 마샬 나오지 마.
탈출.
Oh, recon miss.
시도 지름길이다.
아, 야, one heaven one C T, one heaven one C T. Nice. Nice 정시와이. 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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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 Nice. Nice. 시원아, 근데 형도 근데 마음 고쳐먹은 거 알아? 형 원래 화 존나 났었거든?
근데 뭔가 약간 이제 랭크가 경쟁력이 없는 것 같아요.
아, 이걸 버니야. 이걸 한 번 더 peeking하면 어떡해. 그래서 그대로 주는 중.
They smoke B, they smoke B.
Heaven 하나?
운반자가 처치됐다.
오케이 슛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움직이자. 전기 충격.
뭐야?
자, 가자.
사이트?
이 길이야. 가자 가자.
어, 뭔 케이지야 이거?
Heaven 낚아주지. Heaven 낚아만 봐주지. 티피밖에 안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Oh my god, Cypher, good call, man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온다 이쪽. 온다 사이트들 클로버까지.
이제 내 차례야.
Heaven 있다. Heaven. Heaven 하나, heaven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온사이 온사이 온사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, 오, 육.
절야광 너무 느려.
지름길.
어, nice 잘 갔다.
십인정. Yo, club, we're not rush, bro.
간다. 지름길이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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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Play slow, play slow. Go C, go C, go C. 저 잡을래? 가서? 아, C T? C T 가자.
No fight, no fight.
조심해.
안 싸워 그냥.
간다.
One more B, one more B, right side.
Two, two, two.
한 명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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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 B, B, B 하나?
그렇지. 궁극기가 준비됐어.
바라지 오냐 설마 이거?
오. 엔티인데?
이게 열어?
<laughs> 진짜 딱 옛날 한국 썸 느낌이야 요새. 와.
아니.
전기 충격.
깨줄 가라지.
끝이다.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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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어, 어, 아, 아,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네가 생각한 결말은
아, 다 내 건데. 아. 야, they many, many.
다녀올게.
Flashing, flashing.
안녕.
조심해.
One B, A ring, A ring, one A ring.
하나 처치.
One A ring.
탈출. 제거 완료. 간다.
비성.
고마워. 간다.
One change is
윈도우.
찌릿할 거다. 자, 가자.
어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That's low, that's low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야, 시원아, 너 근데 키보드 못 쓰냐 너?
저 오팅이요.
뭐 육십 아니면 팔십?
처음에 나왔던 거 육십.
육십? Rapid 몇 써?
다 영 점 이오.
영 점 이오?
그 우팅 앱 들어가면은 왼쪽 게 영 점 일이고 중간에 있는 게 영 점 이오.
어. 음. A.
혹시 얼마인데?
A T 대시.
충격.
헤샷 대시 젯.
멈출 곳은 없다.
재미있었어? 가자 가자. 내 차례야.
오오오오오오오오.
에이 소바.
한
명 남았습니다.
오, 오, 오.
지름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게 갈 때 shorty를 든다고 이게 shorty가 들어지진 않는구나 이게.
요.
캬. 염소 염소 염소.
막판?
막판? 오케이.
여차하면 그냥 백사 공까지 봐.
간다.
오케이. 뭐야? 아니 stun이 창문으로 나왔는데?
One behind.
뭐 네오님 도망가셨어?
탈출.
Two mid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아니 상대 네온 존나 웃긴 게 B main 나올라 했는데 <laughs> 여기 stun이 여기 창문으로 나갔어.
저기야.
<laughs> 진짜 레전드네 상대 네온? 아 배고파. 이러면 안 되는데?
어, 개 배고프다.
아니 이거 가짜 배고픔이야.
브로콜리 먹고 싶으세요 지금?
갑자기 무슨 브로콜리? 배고플 때 브로콜리 떠올리래요. 브로콜리 떠올렸을 때 맛있으면 진짜 배고프면 그게 아니면 가짜 배고픔. 브로콜리. 존나 싫은데? 어?
간다!
어? 아 따비였구나. 아 따비여서 저 계속 있었구나.
내가 찾아줄.
어, mid push mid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Mid 나왔는데? 나 간다?
오케이.
Two mid.
한 명
요.
A였던 거 조심.
어? A였다고?
B B B.
아 여기 앞에 야.
오케이 좋다.
어, 아. 어.
아, 나 slow 깠어.
아 slow 있었어? 서운하구만.
여기로 돌아올게. 스파이크 설치.
내가 뭘 할 수 있지? 어 왔다. 하나, 둘, 셋.
탈출.
그래서 바꾼 다음에 어어어 어.
씨티 앞에 세요, 씨티 앞에 세요.
까비띠.
가만히 있어.
Blind blind.
어 two more two more three more.
느릿하고 좋네.
어우 오. 와, 눈 존나 정화된다. 와.
내가 널 훤히 꿰뚫어.
Nice.
수비팀 승리.
지지.
악몽은 이제 끝이다.
야, 시원아 한 판만 더 하고 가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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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Let's get it.
오픈설?
씨티 하나.
설치 완료.
어. 나 Hookah 둘.
아, 스몇 개 안 오지? 오케이.
맞아. 이런 내 카메라가.
Hookah 쇼 볼게.
오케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셋, 둘. 셋만 삼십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삼십. 예, 백삼십이요.
냐 Yummy.
이야. 설 지렸죠, 형. 설 지렸죠, 형. 설 지렸죠, 형. 설 지렸죠, 형.
인정해야 정씨와이. 역시 나의 공간 감각 지각 능력은 말 안 된다.
뒤 모둠, 뒤 모둠.
아웃이 비하인, 아웃이 비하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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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둘 다, 둘 다. 리얼, 리얼, 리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, 사 했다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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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다행이다. 와, 방금 개뽀록샷이다 진짜.
아, 놀랐네.
클럽 고에샷.
원에 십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봐줄게. 어?
Nice nice last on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어, 나이스 형. 한 발로 잡았어요, 레이즈?
어. 근데 중요한 건 한 발밖에 없는지 몰랐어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<laughs>
아이피. 아, 매니베롱.
카메라가 꺼졌어.
어느까? 나 째고 있을게. 앵글로.
오케이.
감옥
뒤에 적이다.
Yummy.
아. 이렇게 많아가지고.
다들 어디
살아있고.
오, 오.
숨어 있지?
어, 어, 예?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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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Tap tap tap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! 우와, 레전드! 와, 방금 B long 꼬챙이 개맛있는데.
이건 여기.
놈들을 처치.
아, 진짜,
할 뻔해줘.
수비팀 승리.
진짜, 진짜로.
내 도시에서
가만히 있어.
와, 진짜. 와, 나 진짜 죽을 뻔했어. 뽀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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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니.